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성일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메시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겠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에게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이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주의 말씀 우리가 읽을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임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고난절이 지나고 부활절이 또한 지나간 이 복된 성일에 주님의 유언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주여 오셔서 말씀하소서. 다시 한번 당신의 유언이 생각나게 하소서. 종의 둔한 이슬을 주장하소서. 전하는 이와 듣는 이가 한 단에 묶어 바치는 제단 제물이 되게 하소서. 주여 오소서. 우리 주 성령께서 저희 마음을 주장하시고 저희 주 성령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끌어 주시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은혜 받을 제목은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당신께서 십자가에 제물될 날이 가까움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유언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주님의 유언의 말씀은 결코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의 유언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졌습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기록해 놓으신 약속의 말씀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인류의 죄를 대신하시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신 약속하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때가 지금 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 말씀이 십육 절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고? 제자들은 어리둥절해가지고 입을 벌리고 이 뜻을 깨닫지 못해서 서로 얼굴만 쳐다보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는, 조금 있으면 내가 십자가의 제물이 되겠고, 조금 있으면 또한 부활하여 너희를 보리라 하신 말씀을 줄여서 오늘 저희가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 이 땅에 새로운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요, 유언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보지 못한다 그래서 당황하거나 탄식하거나 막막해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 이제 먼저 간다. 주님은 이렇게 유언하신 겁니다. 이십 절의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세상 사람들은 기뻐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님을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의 사주를 받아서 유대나라 군중들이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악한 사람들이 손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제물이 되셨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예수님은 제물이 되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영원한 기쁨의 삶을 약속하신 대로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다시 오리라 하신 예언의 말씀대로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니 실패했다고 그랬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시기하던 바리새인들과 많은 유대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고는 자기네들이 세상에 다시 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권세를 가지고 마음대로 종교법으로 백성들을 다스리고 하나님 대신 노릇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바라는 대로 아주 십자가에서 실패하여 영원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시어 그의 제자들에게 기쁨을 안기기 위해서 약속해 주신 말씀대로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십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 사람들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삼아서 열두 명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시면서 다닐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의 능력을 가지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지금으로 말하면은 간질병에 걸린 아이를 일으키셨습니다. 그 아버지가 데리고 와서 할 수 있거든 고쳐주소서. 당신의 제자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면서 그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린아이는 치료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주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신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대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고쳐주소서 도와주소서 하는 사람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그들의 육체를 치료하시고 그들의 슬픔을 위로하시고 잠시 고통받는 이 세상에서 떠날 때에 천국을 예비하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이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우리 모든 성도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지난주에 부활절을 지내면서 우리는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잠시 기뻐할 것이 아니라 부활절에 얻은 기쁨은 일 년 내내 유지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이와 같이 유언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동안은 그저 따라만 다녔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만 다니면서 뭘 달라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부활의 능력으로 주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어 항상 평안을 누리도록 우리 주님께서 항상 동행하시는 성령의 시대가 지금 왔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성부 하나님의 시대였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시며 그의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종들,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종들이 예언한 대로 오셨고 예수님의 시대는 또 지나갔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사람만 기쁨을 얻는 산모와 같이 많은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기 때문에 그가 기쁨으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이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숨을 내셨다고 했습니다. 산모가 임신했을 때는 불안하고 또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아기를 낳지만은 아기를 낳은 후에는 어 아들을 낳았다, 아들을 낳았다, 새 생명을 나를 통해서 태어나게 했구나, 내가 큰일을 해냈구나 하면서 산모들이 기뻐하는 것 같이 예수님도 그러한 산모의 기쁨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제물 되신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임무를 마치시고 또 마지막 유언의 말씀으로 결론을 맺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따라다니면서 달라고 한 것이 얼마나 있느냐. 그러나 이제부터 열심히 나에게 달라고 해라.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래서 너희 기쁨이 충만한 삶을 약속한다. 가난에서 질병에서 모든 고통과 환난에서 전쟁의 위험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믿으십시다.
아멘.
이십육 절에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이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그렇게 제자들이 고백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디엔에이의 한 조각과 같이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하나님의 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영인 것을 우리가 알고 이 시대는 성령께서 보이지 않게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시대인 것을 알고 여러분 열심히 기도합시다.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의 제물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은 죄악세상에서 고통받는 우리 죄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부터는 열심히 기도합시다. 도와주세요. 미련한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저를 일으켜 세워주세요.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일생 동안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일생 동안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신 겁니다. 우리 죄를 대신해서 희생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는 비싼 피입니다. 값진 피입니다. 그 값진 성결한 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성결한 피의 이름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주시겠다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응답하겠다. 그래서 너희 기쁨이 충만한 삶을 내가 허락하겠다. 주님의 약속을 믿으십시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신 분이라는 걸 믿으십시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님 이름으로 우리는 축도를 하지요. 목사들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은 한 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부, 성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종들이 축도를 하죠. 만백성들에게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함께하시어 역사하시고 복을 주시라고 빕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유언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십시다. 영원토록 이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 유언의 말씀을 잊지 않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약속하신 부탁하신 주님의 부탁을 들어드리고 땅끝까지 살아계신 주님을 전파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